다이솝. 아이고. 귀여워.
다이소.
다이솝.
다이소.
오메. 아이고.
오.
음.
그만.
그만?
먹어보고.
<laughs> 아주 맵게.
아, 뭐야 이게. 무섭잖아.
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?
따로 볶아라.
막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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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울릉도 다녀와서 지금 내가
울릉도 호박 막걸리.
울릉도가 호박이 유명해요?
호박엿?
호박이 유명해요?
그런가 봐.
아빠가 울릉도에서 호박 엿도 사오고 호박엿 진짜 맛있었는데.
시정수도 또 오고. 아빠가 돌아오기까지 엄마가 가네.
아빠 잘 돌볼 수 있지?
<laughs>
오랜만에 아빠가 하는 밥을 더 많이 먹을.
다리야.
<laughs> 뒤통수 봐.
뒤통수.
<laughs> 희한하게 울릉도 또 가니까 태극기가. <laughs> 태극기 사랑이.
당연한 거 아니야.
거기 온 사람들은 없었어.
어? 그리고 지금 비수기라서.
지금 계엄령 떨어졌는데 누가 와 있겠냐?
<laughs> 아빠 딱 울릉도 도착한 그 저녁에 갑자기 <laughs> 계엄령.
진짜 계엄령.
아빠 역사적인 날 울릉도 도착했어. <laughs>
진짜 계엄령이었지 울릉도지.
갇혀 있는 거지.
갇혀있겠지?
갇혀있겠지?
응. 잘하네.
<laughs> 뭐 카메라 피해서 지금 왔다. 생일자가 두 명이야, 12월 달에?
어.
쟤네 한 명이 제일 느려.
이게 제일 동생이네.
내가 제일 느려. 어.
<laughs>
어?
내가 제일 젊어, 우리 반에서.
제일 젊어.
제일 어려, 내가.
좋은 표현이네. <laughs> 제일 젊어.
나 아직.
너는 너보다 느린 애 있냐?
많아.
그럼 너는 연상연하냐?
그지?
<laughs>
뭐야?
어쩌다 우리는 다 늦게 났어. <laughs> 엄마도 곧 생일인데 너희 엄마 생일 뭐 해주냐?
3학년.
이제부터 생각해.
<laughs>
<laughs>
왜 얼굴이 빨개졌지?
근데 아빠 생일은 맨날 바뀌잖아.
응. 엄마 생일은 안 바뀌잖아.
아빠 생일 양력으로 하면 안 돼요.
할머니가 그렇게 해줘서 할머니한테 맞춰야지. <laughs> 울릉도 궁금한 거 없었어?
울릉도 궁금한 거?
응.
울릉도
아빠 <laughs> 갔다 하니까 신기하지 않았냐?
그 울릉도로 간 이유가 있어요.
궁금한 거 있었어.
어, 아빠 한 번도 안 가봤고 <clears throat> 좀 의미가 있는 곳이잖아.
나도 한 번,
근데 독도를 가려고 했는데 독도를 가려면 울릉도 거쳐서 가야 되니까.
근데 나 아빠한테 궁금한 점 있었어.
아빠도 궁금한 점?
어.
말해보세요.
아빠 울릉도 가서 울릉도 동남쪽 그거 노래 불렀어?
불렀겠지. 유튜브 찍으면서.
그 생각 못했네. <laughs> 엄마 없이 우리 넷이서 한 방에 자볼까?
어? 나는 할 수 있어.
나는 상관없어.
평생화가 안 돼.
오, 진짜?
아니야?
<laughs> 좋냐? 엄마가 더 슬퍼?
내일 아빠랑 맛있는 거 사 먹어.
아빠가 있잖아. 아빠 신나게 놀아줄게. <laughs> 엄마 생각나지도 않게.
노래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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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방.
노래방 갈까?
너무 걱정하지 마, 알았지?
우리 21일 날은 대천 갈까?
아빠 모임 있대.
안 탔어요.
아빠 배드민턴 하고 친구들.
나도 그놈의 배드민턴 하지도 않으면서 아직도 왔다 갔다를 하면서 진짜.
또 아빠가 또
야, 나이스다, 나이스.
<laughs> 하지도 않으면서 아직도 왔다 갔다.
정확하다. 어?
아빠 또 전라 제주 지역 장이야.
네?
모임에서. 전국 모임이잖아 그게.
정확한데.
<laughs>
아주 팩트를 아주 조곤조곤.
T, T, T.
쟤도 굳이
T야 이게? 이게 T야?
나 F야.
몇 시야?
난 F야.
거짓말이야.
너 T야, T.
아니야.
너는 T of T야, T of T.
T 이거 하지 않아?
F라고.
T?
이건데.
승훈이는 그래도 F가 있는 T인데 너는 T
아 이거야? T야?
나 F라고.
of T요.
완전 T.
보통 남자가 T인가?
F라고.
아, 오빠는 F요.
난 F야?
어.
<laughs> F가 좋은 건가?
F가 감성적인 거, T가 현실적인 거.
둘 다 좋은 거야.
현실적인 거?
아빠 F. 아빠 일본 멜로 영화 보면서 우는 남자야. <laughs>
아빠랑 엄마랑 안 맞아.
원래 부부는 안 맞는 거야.
뭔 소리야?
그래야지 오래 사는 거야.
엄마는 약간 J가 있거든?
응.
근데 아빠는 엄마의 J를 다 깨.
<laughs>
아빠가 하고 싶은 약속만 잡아놔.
원래 맞으면 재미없는 거야. 안 맞아야지 재미없지. <laughs> 안 그냐? 넌 잘 맞아? 여자친구랑?
난 모르지.
뭐 너의 입장에서는. <laughs> 똑같으면 재미없어.
아, 그래도 재밌네, 까라.
어. <laughs>
근데 달라도 그
아, 응,
조금 많이 다른데.
자기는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그걸 방해하는 사람은 즐거워도 당하는 사람은 안 즐거워.
응.
당하는 사람은 안 즐거워.
아, 이제 각자 도생입니다. <laughs> 애들도 밥 다 먹었고, 저도 이제 호박 막걸리 세 병째. 태극기. <laughs> 울릉도 갔다 오니까 이제 태극기 사랑이 커졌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다이솝 불타는 자신감 불짝 다이솝입니다.
왜 켜지?
아우, 안주도 한번 데폈어요. <laughs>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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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파트가 아니어서 살 수 있는 거. <laughs> 뛰어놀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주택은 뛰어놀 수가 있어요. <laughs> 뭐야?
테니스 공 치다가 뿅 망치가 뿅 도끼 됐어.
<laughs> 뿅망치가 뿅도끼가 됐대요. <laughs>
뿅 도끼.
뿅도끼. <laughs> 배불러.
아빠!
어, 왔어?
아빠 이거 먹어야 돼. 브라보!
<laughs> 브라보. 맛있게 먹을게.
응.
마트 가서 맛있는 거 많이 사왔어? 잘했어. 아빠는 브라보.
이건 내 거.
테니스를 해볼까? <laughs>
힘 있을 때 해.
여러분, 테니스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배드민턴 파트너가 테니스 하는데 한 6개월 레슨 받고 이제 1년 반 됐는데 입상해가지고 3위? 응, 3위 해갖고 상금이 15만원이라고. 배드민턴은 우승하면은 라켓? <laughs> 다 라켓 정도인데 그거 당근에서 팔면 5만원이거든요? <laughs> 아, 급이 다르네 테니스는.
저 테니스 유선생을 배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한 명 더.
한 병 더 먹는다고 배 터지겠다.
피자가 왔습니다. <laughs> 콩불 피자를 먹을 테니까. <laughs> 토핑으로 얹어서 먹어야 돼.
아빠.
저희 딸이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어요. 아빠래요.
구역자들님, 원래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.
자, 피자 크로스. 짠, 크로스.
나는.
여기 있잖아.
크로스. 맛있네.
손가락.
아. 맛있어. <laughs> 이거 귀여워.
다이소.
<laughs> 아이고.
다이소.
<laughs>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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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I want you, baby. 하하하. 헤드뱅이 왜? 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게임 스탑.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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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이고, 아파트. 아, 뭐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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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 팀 하나 해야겠다.
살려주세요.
<laughs> 이 팀 하나 해야지.
살려주세요.
<laughs> 막걸리 한 병 좀 남았는데.
엉망진창.
<laughs> 엉망진창. 아이고, 이들 다 놀아주고.
오빠, 우리 둘이 들어가기.
빌리?
아니, 우리 같이 들어가기.
짠.
얘나.
아, 예.
하나.
호박 막걸리 여기 한 상자에 5병 들어갔는데 5병 마무리 하려고요.
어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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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맛있게.
둘,
이게 왜 마무리 안 돼?
되게 맛없어 보여.
아, 먼지가
마무리는 안 봐. <laughs>
먹고 있어서 못 치웠어. 빨리 빨리 먹고 먹어야.
다리를 잡아주지?
둘. 머리카락 진짜 나왔어. 아, 머리카락. 발랐어, 발랐어.
딱 오늘 5병
싫어하는 이거 해줬어. 아빠 지금 끊으실까요?
먹방 하려고. 같이 먹방 할까? 마지막 짠.
아이고.
<laughs> 나 이거.